프로그램 상단 문자 버튼을 누르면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창에서 문자를 발송할 고객을 조회, 추가하고 오른쪽 창에 문자 내용을 입력하여 발송합니다. 오른쪽 창 상단에서 잔여 문자 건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탭에서 이미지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. 문자는 휴대폰 번호가 입력된 고객에게만 발송할 수 있습니다. 에스엠에스 문구 메뉴에서 자주 발송하는 문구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임의 문자 발송에서 씨알엠에 저장하지 않은 번호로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창에 문자 발송할 번호를 입력하고 오른쪽 창에 문자 내용을 입력하여 문자를 발송합니다. 최대 사십오 명까지 한 번에 발송할 수 있으며 발송된 문자의 결과 및 이력은 관리되지 않습니다. 엑셀 문자 발송에서 엑셀에 저장된 고객에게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. 엑셀 파일 작성 시 첫 행의 이름, 전화번호로 제목을 입력한 후 그 밑으로 고객의 정보를 빈칸 없이 입력해주세요. 시트의 제목은 시트 일로 하고 데이터가 입력된 시트 외에 다른 시트는 없어야 합니다. 파일 저장 시 파일 형식을 엑셀 구십칠 다시 이천삼 통합 문서로 선택하여 엑스엘에스 형식으로 저장해주세요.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 작성한 엑셀 파일을 불러오면 엑셀에 입력한 고객 정보가 창에 표시됩니다. 문자 목록에서 문자 수발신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